오늘 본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서 예수를 에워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오늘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지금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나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큰 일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 이전에 있었던 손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신 그 사건이 지금 온 유대뿐만이 아니라 근방에 있는 나라에까지 퍼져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나온 것입니다. 여기서 이두메는 에돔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이 소문을 듣고 몰려왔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얼마나 그 당시에 센세이션 하셨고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돈이 모이고 또 사람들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힘이 생기고 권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칭찬과 또 사람들의 높이, 높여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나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자기들이 걸린 병, 병 고치기를 원하, 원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을 만지면 혹시 병이 나을까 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몰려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여전히 자신의 육신의 어려움과 또 이 삶의 수많은 문제 가운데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병을 고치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 수많은 사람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들이 나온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으로 나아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에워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근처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들이 이렇게 에워싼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자신의 병을 고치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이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서 자신의 지도자를 세워서 자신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그것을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셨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작은 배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고기 잡는 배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작은 배, 몇 명이 탈 수 없는 그 작은 배로 예수님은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작은 배와 큰 무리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힘과 인기와 권세가 있는 그 장소와 작은 배, 몇 명이 탈 수 없는 이 작은 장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곳을, 어떤 곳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작은 배라는 것은 어, 성경에서 다섯 번 정도 나오는 배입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 물고기를 잡는 어선을, 어선의 역할을 했고, 또 몇 군데에서는 예수님이 이 작은 배를 타시고 갈릴리를 건너가셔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것으로 사용하기도 하셨습니다. 둘 다 어떤 것입니까? 물고기를 잡는 것, 또 사람을 낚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야 하는 곳이 어디인지를 주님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역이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굴복하는 백성들을 부르시는 사역입니다. 오늘 이 작은 배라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사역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자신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사역을 통하여서 누구를 드러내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높아지기 위하여 오심이 아닙니다. 높임을 받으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려 하셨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그 자리는 어디가 합당하겠습니까? 섬김의 자리. 그래서 예수님은 작은 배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 역시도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칭찬과 높임을 받는 그 장소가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겸손의 자리, 낮은 자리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그 사역은 바로 이 겸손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어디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나를 낮추고 엎드리고 섬김의 그 자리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작은 배라는 것은 사명을 의미합니다. 오늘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 또 우리가 복음의, 복음의 그 현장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귀신들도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신들의 반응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도 이런 선포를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십니다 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칭찬을 받고 이 귀신들은 왜 제지를 당하고 있을까요? 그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정체성을 드러낸 것은 바로 그의 신앙의 고백이었지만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높이고 경배하고 있는 그 모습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들까지도 예수님 이름 앞에 엎드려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이 그 약속의 메시아입니다 라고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유혹하고 있습니까? 교만의 자리로, 높임의 그 자리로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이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에게도 이 사탄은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능력이 있으시고 참 잘나셨고 또 돈도 많으시고 당신은 참 높임, 높임 받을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우리를 띄우는 것, 세상이 바로 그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피하여야 할 곳은 사람이 많은 에워싸는 그곳이 아니라 어디입니까? 작은 배, 겸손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은 이 겸손의 자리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교만케 하고 그 교만 높이 올려서 떨어뜨려 우리를 멸망, 멸망시켜 죽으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사탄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그 겸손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는 안전하게 될 것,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 제자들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초라한 배에 올라가는, 올라타는 그 사람을, 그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 귀신을 쫓는 권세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전체의 문맥과 바라보, 문맥을 바라보게 된다면 귀신을 쫓는 권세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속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낮은 귀신들이 있습니다. 월화의 공동묘지 같은 데 나와서 또 화장실, 예전에 푸세실 화장실 밑에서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하는 이런 귀신은 매우 저급한 귀신입니다. 진짜 강력한 귀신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를 속입니다. 세상의 가치 가운데, 세상의 기준 가운데, 돈과 물질과 명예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리고 속이려 하는 것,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시키고 그렇게 멸망시켜 나아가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사탄의 전술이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이 권세는 무엇입니까? 말씀의 빛으로, 말씀의 검으로 그들을 대적해서 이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속지 않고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제자들은 작은 배로 나아가 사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한 사람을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그는 이 말씀의 그 은혜 가운데, 권세 가운데 있지 않고 어떻게 이 사탄에게 속아서 예수님을 팔고 결국 멸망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이 권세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심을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기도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교만의 자리를 떠나 예수님처럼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속이려는 악한 영을 분별하고 대적하여 승리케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그 말씀 가운데 오늘도 사탄과 사탄을 대적하여 이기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